자, 평꾸들 어서오세요. 평학이 채널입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laughs> 핑글핑글 돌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평꾸들.
안녕 평꾸들.
지난번에 그 꼬예유님이랑 김짱돌님이 저를 그렇게 괴롭히셔가지고 그 한번 텔포건으로 괴롭힌
<laughs>
<laughs>
전적 있지 않나요?
아, 아, 아 아니요.
아, 기억 안 나는데요 그런 거.
우리 처음 우리 처음 뵙는데.
<laughs> 네.
벌칙으로 이 잼못타 깨시면 됩니다.
어, 우리 잼못타는 이제 눈 감고도 깨는데?
잼못타 깨는 걸로.
아, 그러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어, 바로 출발하나요 그냥?
아이, 좋아요.
저는 뒤에서 지켜볼게요.
어?
그것만으로도 사과가 된다니.
그니까 아, 뭐야, 깜짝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야, 잠깐만. 홍차야, 오늘 우리 집에 못 간다. 이거 느낌이 안 좋아. 개인의 눈에만 보이는 거구나 이거.
네, 맞죠. 오늘의 컨텐츠 예측 불가 잼못타 인성 잼못타입니다.
우와.
아, 어, 나 떨려.
와, 근데 기대된다. 어떻게 바꾸실지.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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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야, 이거 진짜 놀랬다. 아! 아파.
쪽으로.
오, 뭐야?
아!
어, 뭐야?
왜 떨어져?
이거는 그냥
저거는
죄송합니다.
잼못타랑 바뀌지 않았는데요?
<laughs> 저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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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아, 예능, 예능.
음, 음.
재밌잖아요.
예측 못하긴 했다. 거기서 떨어지는 게.
저도 신기했어요, 솔직히.
왜?
잠깐만, 홍차 가지마.
어?
여기 지름길에 킬파트 있다 이거.
어. 이제 예측할 수 있어.
어,
예측 불가지만 우리가 평학님의 마음을 읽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심리전 누가 승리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용감은 여기서는 오히려 예측을 해가지고 재민인 걸 인정을 해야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맞아 맞아. 나도 똑같이 생각하거든. 들어가.
그래, 나 하나 둘 셋 하면 간다.
그니까. 어, 알았어.
하, 하나 둘 셋.
셋.
야, 왜 안 가?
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럼 너 노노로 가.
자,
너, 너가 노노로 가. 내가 이응 이응으로 갈게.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에이, 제가 뭐 그렇게 초보적인 수를 썼겠습니까?
어, 뭐야? 아, 어, 그럼 여기 그냥 가면 되나 그냥?
아, 그럼 여기, 여, 그럼 여기인 거야?
오.
어? 여기 맞네?
와! <laughs> 깜짝아, 깜짝아.
<laughs> 와, 이거 대박이다.
뭐야, 뭐야, 어떻게 가야 돼 그러면?
아, 아, 이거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사라졌어.
야!
야, 야, 어딨어, 어딨어?
용과맨한테 말하지 말고.
아, 이거 뒤에 있었구나.
와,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이런 느낌입니다.
야, 짱이다, 짱이다.
평화님은 천재야. <laughs> 아니, 이게 기대가 돼요.
우와,
아, 앞에 뭐가 있을지 선생님.
아,
나
<laughs>
기대가, 기대하려고 만든 건 아닌데 분명 괴롭히려고 만들었는데 이상하다.
놀이공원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재밌다 이거.
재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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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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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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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우후.
아! 짜잔, 짜잔. 와!
어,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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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지금 발가락, 발가락으로 버티는 중. 호호.
뭐야, 발가락 힘 세다.
아니, 이거 킬존이 됐어요, 통째로.
이거 밑에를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말 밑에?
아니,
이렇게요. 카메라를 아래쪽으로 하면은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야, 잠깐만. 어? 평왕님도 떨어졌어.
<laughs> 안 되겠다. 빨리 올라가.
야, 잠깐만.
여기서 홍차가 보여주는 거야.
어, 잘하는데 홍차?
아!
<laughs> 나 안 가.
<laughs>
뭐 있을 거야.
왜? 왜?
뭐 무조건 뭐 있어 여기.
나 너무 너무 설레서 빨리 가봐야겠어. 마중 나가야겠어. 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 뭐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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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방금 뭐가 날 밀었는데 불가항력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것도 설마
<laughs>
야 근데 어떻게 홍차 바로 그걸 했어?
예측 불가 트릭?
생각보다 잘하는데?
뭐 어떤 거? 너 무슨 소리야 선생님 앞에서.
올라가면 갈수록 사악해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요?
네.
진짜요?
에, 아직 시작도 아니에요.
야, 이거 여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예측 불가라.
<laughs> 에이 아니야. 안 보이는 거는 안 하신다 했어. 이거 봐.
맞아요. 제가 그렇게 더러운 수는 쓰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 뭐 튀어나올 때 됐는데? <laughs> 잠깐만.
맞아.
그쵸. 불안하죠.
선생님이 미소를 띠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지.
아, 광대가
아!
어 뭐야?
아프네 이거.
이거는 트릭이 아닌데? 아 이게 트릭이었구나. 오 나 올라가졌어. 근데 나 올라가졌어.
오! 어, 뭐, 어떻게 올라가신 거예요?
안 돼.
<laughs> 올라가졌다.
안 돼.
페이크 무빙으로 함정을 작동시킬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는 그래도 금방. 케이크 무빙이요?
페이, 페, 페이, 아니 페이크요, 페이크.
아!
케, 케이크는 먹는 거고요, 선생님.
어? 어.
<laughs> 간다.
<laughs>
Fake moving.
와라.
Fake 여기 맞지?
거기 아니야. <laughs> 그 다음이야.
방금 작동시키셨잖아요.
어, 뭐야? <laughs> 이미 작동됐네.
네.
그래.
왔어요.
이거 어디였지 홍차?
이거 이쪽.
그래? 오.
이제부터 슬슬 시작입니다, 이제.
어? 야! <laughs> 엄마 나 그냥 집에 갈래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그치?
이렇게.
그쵸?
그래서 가고 뭐 하나 나올 때 됐어. 근데 이거.
맞아.
자.
이제 콩알만 해진다.
음.
어, 아, 어 아닌가?
콩알만 해줘.
아니.
콩알만 해줘. 그럼 지금 나와. 왜 왜 왜?
야!
이야, 콩알만 해줬다.
이거 이거 그거다. 습관적으로 빨리 가는 사람들.
야, 야, 야,
<laughs> 어, 뭐야? 아니 그런
맞아요.
야, 야, 야.
게 아니었잖아. 그런 게 아니었어.
<laughs>
<laughs> 계속 바뀌어. 무서워. <laughs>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근데 했어, 근데 했어.
저 사람 공포 게임 하는데?
오.
<laughs> 어,
그, 이, 이걸 습관적으로 빨리 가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었다고 하셨잖아. <laughs> 우리는 빨리 못 가서 다 보는데 봐도 못 피해.
어. <laughs>
아이고, 아, 내가 왜 그래가지고 광선총을 써가지고, 어, 이런 <laughs> 복수를.
이젠 스스로 자백하셨네요.
어, 아니요, 저는 그런 적 없고.
홍차, 이 광선총 더 센 거 없어?
음.
<laughs>
<laughs> 빨리 찾아.
갑자기 사라지지 마요. 사라, 오, 야, 야, 야!
살아. 오, 야, 야, 저거다, 저거다. 뭐야, 뭐야? <laughs> 어, 근데 나는 안 떨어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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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용감은 어떻게 했어?
나 오늘 좀 행운이 따라주는데?
자, 그럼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이렇게 피,
<laughs> 아, 게, 계속 밀린다.
아, 엄마.
<laughs>
얘 어떻게 피해야 되지?
에이, 이쯤 되면 이제 간파하셔야죠.
저는 간판은 못하고 간판 스타예요. 아.
부르 부르스타 아니고?
<laughs>
에이, 세 번쯤 당하셨으면.
어? 회오리? 설마? 어, 어, 어.
방금 입으로 정답을 직접 말하셨는데?
회오리로 피하는 건데 분명.
어, 이거 회오리였어?
아니요, 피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게 늘어나기 전에 먼저 가서 회오리를 하는 거예요.
늘어나기 전에 먼저 가.
그래, 그게 빨리빨리 오는 거야.
아, 됐다.
야, 이거 또 바뀐다. 또 바뀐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살짝. 오호호호호, 발판이 사라져. 여기도 계속 의심해.
여기도, 여기도.
계속 의심해.
의심하지 마. 아, 의심하지 마가 의심해.
아!
야!
어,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
늘어나고 안 바뀌죠? 이게 떨어지면 초기화가 되거든요.
여기 계단이 있는 거 아니야?
떨어지면 초기화된다. 떨어지면 초기화된다.
응?
이렇게? 어, 잠깐만. 아, 나 알 것 같아. 이 밑에 이게 있잖아. 이렇게. 맞나?
네, 다시 오시면 됩니다.
아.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다시 왔더니 갑자기 조그매졌어.
어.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뒤로 빠졌을 때 길어졌으면?
선생님, 저 바보 일 등이어가지고 그런 거 문제 몰라요. 어, 잠깐만.
음.
혹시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요? <laughs>
아니요, 내려갔다 오시면 됩니다.
어! 어! 갇혔어요! 아!
<laughs> 뚫려가지고 바깥으로
선생님, 저 건물 밖으로
뭐야, 뭐야?
떨어지셨는데?
떨어졌어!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뒤로 빠졌을 때 길어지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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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거였어. 간단한 거였어. 어.
이거면 나 알려줘.
그냥 겁먹지 말고 앞으로 쭉 뛰어.
그럴 때 죽던데? <laughs>
<laughs> 발걸음이 좀 느린 거 아니야? 쭉 달려 그냥.
그럼 이제 또 나오겠다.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달려 그냥.
앞만 보고 달려!
쭉.
그렇지.
아, 됐다.
이거 있잖아.
여기, 야, 여기 내가 볼 때는 마지막에 이 가운데 가면 아픈 것 같아.
응. 아니야. 이거는 사람들이 항상 왼쪽으로 가잖아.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니야, 난 가운데.
아, 그건 그건 아니, 그거
이 까만색.
그거 아플걸요?
아닌 것 같아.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어? 뭐야?
<laughs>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지 마.
야! <laughs>
<laughs> 좋았어, 좋았어.
점프도 하면 안 돼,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 그냥 무조건 걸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앞만 봐, 앞만 봐.
어, 걸어. 그냥 걸어. 그냥 걸어.
앞만 봐, 앞만 봐, 앞만 봐, 앞만 봐.
그냥 걸어.
앞만.
아, 아 뭐야, 마지막에 점프해야 돼.
아.
아, 괴로워.
<laughs>
아, 홍차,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진짜 잘못했어요.
홍차.
선, 참, 평학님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 죄송해요.
어, 어.
다음에 안 그럴게요.
용감해님 잘못했어요.
오펠포건보다 더 강한 거요? 그게 뭐죠?
네, 아, 그, 그, 아니.
어.
<laughs> 용감해 빨리 사과드려.
네.
왜 그랬어?
야, 홍차, 너가 너가 챙겨온 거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난 그런 적 없어.
홍차, 더 센 걸로 챙겨와. 더 센, 더 센 걸로.
알겠어.
어, 어, 어,
확실히 복수해야겠다. 아, 그게 아니라, 야, 일단 빨리 올라가자,
네.
아, 아 그래, 가자, 가자.
선생님. <laughs> 마지막에 점프.
어, 마지막에 점프해야 돼. 마지막에.
그냥 가다가 점프!
가다가 가다가 여기서
점프!
지금, 그치?
점프. 그렇지. 찐껌이야, 찐껌.
가. 용감 빨리 가.
그래, 그래. 뭐 없다, 뭐 없다.
먼저 갑니다.
오, 뭐 없다, 뭐 없다.
선생님이 가니까.
어, 어.
어,
평님이 가니까 그냥 가고.
맞아, 맞아. 어?
오, 어, 그냥 가는데? 어, 어, 뭐야?
됐다 됐다. 어, 뭐 없나? 오, 저기까지 그냥 가시는데?
따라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함정을.
야! 밑에!
야 야 야 야 야! 야, 이거 못 깨는 거야?
뭐야?
이거 못 깨는 거야?
뭐야?
아, 아, 아.
뭐야?
아, <laughs> 나 일 번 눌러가지고. 저도 죽은 걸로 해주세요. 방금 뭐였어?
다시 해야지. 어, 다시 해야지 어떻게?
꿈이지?
다시 해야지 어떻게?
꿈이지?
아, 다시 해야지.
아, 내가 볼 때는 이거 못 깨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우리.
에이, 검정 색깔 이거 밟으시면 그때부터 용암이 차오르는 거거든요.
네.
아,
스피드런입니다.
아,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말도 없이 빠르게 우리를 버리고 올라간 거구나.
오케이.
빙고.
빨리 가보자 가보자.
<laughs> 그럼
나 알았어.
어, 가자.
선생님이, 티, 아, 평학님이 말해준 대로 지금부터 speedrun이야.
어, 가자. 지금부터 뛰는 거다 그냥.
간다!
간다.
마지막 층은 이제 열네 층 동안 의심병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신나게 만들어줬으니까 그걸 역이용하는 거죠.
야, 나 망했다.
라라라라라라.
아니야, 나 다시 올라가면 돼. 다시 올라가면 돼.
와, 잼못타 타임 어택을 할 줄이야.
뭐 한,
하지만 단련했어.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단련했기 때문에.
아, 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좋아요 좋아요.
사망. <laughs>
<laughs> 홍차 못 가지. 내가 갈게.
자, 오세요.
안 돼!
오, 좀 빠른데? 잠깐만, 좀 빠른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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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점프! 오, 좋아요.
됐다. 와, 잠깐만.
깼다고?
근데 있잖아, 내 앞에 천국이 펼쳐져 있거든?
어. 응.
내가 생각해 저긴 천국이 아니야. 저기 앞에 뭔가 함정이 있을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회오리?
아.
전 이제 당신의 스킬을 테스트할 겁니다.
야, 잠깐만. 회오리가 점점 늘어나는데?
재밌겠다.
어, 근데 잘하시는데요?
나 거기 갈 수 있을까?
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나 여덟 칸 잘 못하는데?
잼못타 여덟 칸이랑 똑같은 거죠?
자, 이거 최대한 대각선으로 해서, 자, 최대한 대각선으로 해서 이짜!
할 수 있어요.
그래, 됐지 됐지.
오! <laughs>
어, 어, 좋아 좋아. 오, 점프 멀리 높게 하는 건가? 자, 그렇지!
선생님!
오! <laughs>
우와!
야, 나 코앞이었는데.
<laughs> 홍차!
뭐, 에?
어.
미안하다 홍차야.
어디 가셨죠?
너 혼자 깨버렸어?
잠깐만.
저희 들어가죠.
들어가도 되는 거 맞죠?
네.
<laughs> 아, 뭐야? 아예 못 들어가요 이거?
자, 용과맨님 미션 실패하셨기 때문에 다음 퀘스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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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것보다 좀 더 악랄한 거 뭐 없나?
예!
아, 이거 뭐야? 나 깨게 해줘요.
<laughs>
우리 납치된 거야.
안 돼!
여기서 못 벗어납니다.
아,
아, 무서워.
아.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앞으로 그러실 거예요, 안 그러실 거예요?
용과맨이 그랬어요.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그쵸? 저 먼저 내려가 볼게요.
네.
저 용암이 있는데 어떻게 가 내려간다는 거지?
<laughs>
<laughs>
그렇게 그는 갔다.